국산하고 중국산 구분은 다른 거 아무것도 볼 필요 없어요. 흙, 송이는 중국산은 흙을 수입을 못해요. 요 밑에가 전부 칼로 깎은 듯이 깨끗해요.
음, 어, 어,
능이도 마찬가지. 능이도, 능이도 수입이 들어오는데 국산은 이렇게 흙이 다 붙어 있잖아요, 능이가.
어, 어.
중국산도 능이도 이렇게 깨끗해요. 씻은 듯이.
맞아, 맞아. 그 뭐 병균 같은 거 있다고 다른 다른 것도 이, 이게 다 씻어 오더라고요.
이십오만 원이요. 예.
이게 보니까 뭐 요런 거는 보니까 비 맞았네, 사모님.
그리고
예. 비 맞으면은 어 시커매져요. 보세요. 비 안 맞은 거는 이렇죠. 비 맞은 거는 시커매져요. 어, 차이가 나죠. 문경시에 있는 전통시장 나왔습니다. 이 문경시는 문경새재가 있어서 버섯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송이능이 버섯 시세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또 중국산 송이, 국산 송이 구별법, 또 능이 송이 어떤 것을 사야 되느냐, 어, 물 먹은 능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다 가르쳐 드리고, 또 좋은 착한 가게 능이 송이 파는 데 있으면은 한 군데 소개를 시켜 드릴까 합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송이 능이 팝니다. 우리 사장님 물건 좋습니다. 예, 사장님이 얼마입니까?
예, 십칠만 원.
십칠만 원. 자, 여러분들요, 신흥길 딱 오면 입구에 예, 사장님 팝니다. 요 십칠만 원. 많이 파세요. 여기는 점촌시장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산들, 산들 이바구 아, 가게인데, 자, 여기 보면 사리버섯, 송이버섯, 능이버섯. 자, 저거 시커먼 거는 먹버섯입니다. 자, 지금 산에서 따 내려와서 지금 이제 키로를 맞추고 계십니다. 우리 저 사장님이. 사장님, 그 일 킬로그램씩 맞추는 겁니까? 예. 자, 송이는 보니까 오백 그램씩 담아놨습니다. 자, 지금 이 점촌 문경 이쪽으로가 문경 세제가 있기 때문에 어, 고도가 높아요. 그래서 빨리 나오고 빨리 끝이 납니다. 능이 상태를 보니까 좋네요.
송이 어떻게?
사십만 원, 이십오만 원.
자, 송이 보니까 오백 그램씩 담아놨는데 사십만 원. 저 옆에 거는 피는 거는 이십오만 원. 어, 능이는 상태가 좋습니다. 요거 보니까 비도 안 맞았고, 어, 원래 이런 거 송이나 능이는 손으로 직접 만지면 안 됩니다. 장갑을 끼시고 만져야 돼요. 안 그러면 무-, 물러집니다. 이게 사람 손 온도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점촌시장 안에 산들 이바구, 어, 가게입니다.
자, 우리 사장님 많이 파시고 제가 호, 홍보만 해드릴게. 예. 자, 점촌시장에 자, 송이능이 시세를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어, 송이, 능이 아, 많습니다. 이야, 이런 거는 보니까 선물용으로 담아놨습니다. 이런 거 딱 보면 선물용 일 킬로그램인데 요 선물 세트, 세트로 요 딱 포장을 해주는 모양입니다. 자, 아,
십육만 원. 얘는 비 맞았는가?
자, 여러분들, 아, 요즘 살이 저거 다 남았어요. 아까 저거 누가 여덟 개 사가 보세요. 저. 자, 여러분들, 능이버섯이 보면 시커먼 게 있고 안 시커먼 게 있죠. 이거 뭔 차이냐 하면은 비, 요새 비가 많이 왔잖아요. 가을 장마. 비 맞을 때 따면 요렇게 시커멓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비 맞으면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조금 삽니다. 요거는 십일만 원. 집에서 먹는 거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송이버섯은 보니까 오백 그램씩 담아놨네요. 보니까 구경만 해도 즐겁지요. <laughs> 예. 자, 송이능이 어, 에, 다녀보니까 이, 이 집이 제일 많네요. 왜 그러냐 하면은 송이능이산 직접 산에서 가지고 와서 작업해서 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격도 다른 데보다 조금 저렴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태흥식품. 자, 여기로 전화하면 택배 언제든지 됩니다. 자, 보세요. 자, 저분이 사장님입니다. 자, 여기 두 분이 사장님인데, 자, 요거는 보이 딱 선물용으로 해놨네요, 여기. 어. 요 가정에서 드시면 되고, 자, 어, 직접 이렇게 해서 산에서 따와서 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사장님이 중국산 파는 것을 하나 빌려와서 어, 중국산하고 국산 송이 어, 무엇이 다른지 가르쳐 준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이, 이게 지금 중국, 중국산 빌려왔어요.
자, 보세요. 요게,
중국산하고 국산하고 어떻게 다른지 사장님이 가르쳐 준답니다.
자, 송이 깨끗하고 좋죠?
자, 여기 중국산입니다.
요게 중국산 송이입니다. 중국산 송이는 요런 게 보통 지금 시세가 십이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예요. 자, 국산하고 중국산 구분은 다른 거 아무것도 볼 필요 없어요.
흙, 송이는 중국산은 흙을 수입을 못해요. 밑에가 전부 칼로 깎은 듯이 깨끗해요. 능이도 마찬가지.
어, 어,
능이도, 능이도 수입이 들어오는데 국산은 이렇게 흙이 다 붙어 있잖아요, 능이가.
어, 어.
중국산도 능이도 이렇게 깨끗해요. 씻은 듯이.
맞아, 맞아. 그 뭐 병균 같은 거 있다고 다른, 다른 것도 이, 이게 다 씻어 오더라고요.
이십오만 원이요. 예.
이게 보니까 뭐 파, 뭐 이런 것도.
그리고, 그리고 국산은 이렇게 우리가 따면 송이 포자, 쉽게 말해가 송이 포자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눈으로 보면 소비자들은 깨끗하고 좋으니까 싸잖아요.
아,
이거, 이게 십육만 원이고 국산 송이 지금 요게 이십오만 원인데 다 이거 사요 모르고.
아,
그래서 사람들이 물으면 또 중국산이 안 캐요.
어,
전부 백두산 거라 그래요.
냄새는 납니까?
어.
어, 많이 부시지 않네. 전부 백두산 거라 그래요.
냄새는 나네.
냄새는 나죠? 안 날 수가 없어요. 야 냄새하고 맡아보세요. 국산하고.
자, 국산 냄새하고 어떻습니까?
아이고, 국산하고.
국산이 확실히 낫죠?
이렇게 흙.
아, 자, 중, 중국산은 보세요. 여, 여, 전부 다 흙이 있으면은 병균 때문에 수입이 안 됩니다. 다른, 어, 뭐, 양파나 저 더덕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 대파도 자르고 다 잘라가 깨끗하게 나와요.
대, 대파도 끝, 끝을 잘라가더라.
그러니까 중국산 송이는 이렇게 밑을 깨끗하게 이렇게 하고, 여기는 전부 다 사장님이, 사장님이 직접 산에서 따온 거니까 여기 보세요.
어, 만지지 마요, 만지지 마요. 남의 거, 남의 거 빌려온 거라. 가, 갖다 줘야 돼, 지금. 나는, 나는 수입 안 팔아요. 가르쳐 주려고.
포자가 그대로 흙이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국산하고 중국산, 어, 비교법을 오늘 사장님께 들어봤습니다. 어, 예, 예, 저, 저, 저 시장 가가 사다고 무조건 사지 말고 신토부리가 최고입니다.
아주 간단해요.
자, 여기는 태흥식품 전화번호 공오사 오오이 삼삼일사 언제든지 전화하시면 택배로도 가능합니다. 선물용도 있고 그래서 드실 것도 있고. 자, 그렇습니다. 제가, 어, 다녀보니까 여기가 제일, 어, 좋습니다. 어, 좋은데, 어, 이따가 이 사장님이 산에, 어, 올라간답니다. 제가 직접 따라가 가지고 송이밭, 능이밭을 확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촌 전통시장, 아까 그, 어, 태흥식품 사장님 버섯 파는 거 보셨죠? 여기가 태흥식품 전통시장 송이능이 나오는 산입니다. 자, 사장님하고 송이밭이 어떤지 능이밭이 어떤지 직접 와봤습니다. 여기 사장님은 직접 산에서 따서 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데보다 많이 삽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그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하시면 택배도 되고 다 됩니다. 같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태흥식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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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차도 요 세워놨네요. 도둑들이 많아가지고 차를 요 딱 해놨네요. 보세요.
태흥식품 전화번호 요 있죠? 공오사 오오이 삼삼일사 신흥시장 내. 자, 저기 줄 쳐놨는 이쪽 편에가 전부 다 이제, 이제 사장님 산입니다. 제가 직접 같이 따라가서 어, 송이밭하고 능이밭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송이능이 가격은 매일 조금씩 틀려집니다. 산림조합 입찰 가격 여러분 인터넷에 들어가 보세요. 매일 틀려져요. 그런데 여기 사장님은 직접 중간 도매상 없이 파니까 싸게 파는 거예요. 자, 이제 송이산에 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자, 요 송이가 보입니다. 요 보이죠? 자, 우리 사장님 송이 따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여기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응.
이, 요 밑에도 송이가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자, 저렇게 있습니다. 자, 사장님 송이 딸 때 어떻게 따야 됩니까?
송이 딸 때는 어, 쇠, 쇠가 없는 걸로 나무 재질의 꼬쟁이를 가지고 이렇게 깊이 푹 찔러줍니다.
예. 어, 쇠 없는 걸로. 어, 어.
옆에.
아, 예.
그래서 이렇게 손을 들어 올립니다.
아,
예, 이렇게 완전히 들어 올려가 나오죠.
어, 아,
이렇게 들어 올리면, 그러면 송이를 뽑으면 여기에 흙에 송이 포자가 묻어 있어요.
맞아, 맞아.
예, 요 포자를 꼭 떼셔서 여기에 넣고 닦는 자리에 넣고 빼고 그대로 꼭꼭 눌러 주시면 됩니다.
아, 어.
그러면 내년에 오면 이 자리는 여척없이 송이가 다시 나와요.
아, 여러분들 들으셨죠? 자, 여기, 자, 요, 여기도 하나 있네요.
여기도 채취를 하고 여기도 보이죠?
자, 여기도.
똑같은 방법으로 옆에 찔러서
자, 자, 똑같은 방법으로. 자, 여러분들 쇠꼬쟁이로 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사장님이.
이렇게 새꼬쟁이를 하면 송이가 안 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예, 저렇게 해서 밑에 뿌리 부분에 포자를 그대로 어, 놔두고 파묻어 줍니다.
다시 넣고, 버섯을 따면 뒷사람이 오면 버섯을 땄는 걸 몰라야 됩니다.
어. 자, 들으셨죠?
절, 절대 표가 나면 안 됩니다.
맞아요.
예. 그럼 여기도 보이죠?
자, 자, 여기 우리 태흥식품 우리 사장님 송이밭은 어, 이렇습니다.
송이.
근데 싸게 파는 이유가 직접 중간 도, 도매상 거치지 않고 직접 이렇게 송이산이 있고 능이산이 있으니까 이렇게 싸게 이렇게 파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거기 어, 필요하신 분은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전화하시면 택배도 다 됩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좀 새끼 올라오죠?
아, 요 보세요. 새끼가, 새끼가 또, 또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거. 예.
예.
이런 거는 그냥 그대로 이렇게 묻어 놓으시면 됩니다.
예. 그대로 묻어 놓으시면 또 자랍니다. 자,
그리고,
저기도 하나 있네요. 사장님, 저기.
네. 저보다 잘 탔네요.
아, 아닙니다. 자, 자, 여러분들 송이 보세요.
여기도 보이시죠?
어이구, 이거는 송이가 좋습니다.
예, 요거는 흙이, 흙이 좋아서 조금 더, 어.
자, 아까 사장님 말씀하시기를 중국산은 흙이, 어, 요, 여기도 또 새끼 또, 또 나옵니다.
꼭 요, 요거도 보이시죠? 옆에 또 새끼 또 나오잖아요. 뽑는데 실질적으로 이거는 뽑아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맞아요. 장관은 뽑아도 다 흙입니다.
요런 거 놔두고 혹시라도 임자 없는 산에 가면 뒷사람이 먹을 수 있게 놔두는 미덕이 필요합니다.
예, 예. 맞아요. 맞습니다. 자, 우리, 아,
여기도 있죠. 자, 이런 거는 일반 사람들 눈에는 전혀 안 보입니다.
하, 여기 보세요.
예, 전혀 안 보입니다.
예, 예,
전혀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볼록한 자리를 찾으면 이렇게 살 뜯겨 보면, 예, 아직도 땅속에 있습니다.
예. 자, 보세요. 볼록하게. 아이고, 아이고, 저거 보세요.
이렇게 송이가.
어, 제가 그쪽을 지나와도 못 보고 왔어요. 완전히 파묻겠어요.
자, 이래 원래는 보십시오.
자, 어,
송이가 이렇게 그냥, 아이고, 이것도 굉장히 큰 송이인데 부러졌습니다. 삐떡이 나와가지고 요거는 이따가 라면에 넣기로 하겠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머리가 짜게진, 요거는 머리가 짜게진 거는 나무 뿌리를 치고 올라와서 그렇습니다.
하하, 예. 아, 송이가 올라오면서 나무 뿌리 사이로 와버리면 저렇게 머리가 갈라진답니다.
송이가 송이 칼을 안 가져왔더니 이렇게 뽑기가 힘드네. 예, 송이 굉장히 땅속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따 송이 겁나 큰, 큰데, 야, 나무 뿌리 그, 그, 걸리가 아깝습니다.
이거는 건 아까운 게 아니고, 자, 생생한 거 그냥 바로 드셔보십시오.
아,
뭐 산에 가서 먹어도 됩니다. 그죠?
예. 아, 송양 죽입니다. 태흥식품 사장님 산 정말 좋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어, 송이가 나오고 하니까 직접 따서 파니까 다른 데보다 많이 가격이 쌉니다. 자, 여기 하나 있습니다. 자, 항상 쇠 말고 나무로 저렇게, 어, 채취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맨손으로 채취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장갑을 끼셔야 돼요. 손에 열기가 있기 때문에 녹아버립니다. 자,
원래는 비가, 비가 많이 와서 송이가 근본적으로 안 좋아요, 지금.
예. 아, 원래 비가 많이 와서 다른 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부 다 탄저도 많이 들고 그랬는데 사과도 그리고 사과 요새 보면은 사과 하나에 뭐 만 원하고 마트 그렇게 합니다.
비싸기만 비싸기는 오만 원 비싸고, 한 박스 삼십오만 원.
이, 예, 이게 지금 송이도 그렇고 너무 비가 많이 와도 안 돼요. 비가 안 와도 안 되지만은 여러분들 송이 보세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꼬꼬 볼록한 거 알아?
응, 어디 아니에요.
자, 자, 송이가 길에도 막 납니다. 왜 길에 났냐? 송이가 나니까 사람들이 글로 다니니까 이제. 자, 예, 아주, 어,
그래서 길이 만들어진 거죠.
자,
이 땅이 아물어 갖고
음.
잘 뽑아야 되면 송이는 그냥 힘으로 당기면 부러져 버립니다.
자,
여기도 있죠? 보이죠?
이야, 송이가 요렇게, 이렇게, 어, 어,
예. 나면 요렇게 옆에 주변에 계속 나요. 그 우리는 이제 뭐 이렇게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작은 건 안 뽑습니다.
어, 작은 거는 키워서 딴답니다. 자, 여기는 보세요. 네 개가 나왔어요. 여기 완전히 가족 송이입니다.
요 줄송이.
자, 야, 여기도, 여기 또 나옵니다.
예. 이렇게 보시고.
자, 여기도 송이 있죠. 자, 여기도 송이 있고, 야, 줄송입니다.
예, 여기도 있고.
이렇게 쫙 가면 다 나옵니다. 여기 보세요.
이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야, 이거 장관입니다.
여기도 있고.
자, 사장님이 워낙 싸게 파니까 산에 와도 계속 전화 옵니다. 주문 전화도 옵니다.
현재 시세로.
자, 오늘은 시간이 너무 늦어서 능이밭은 못 가보고 일부러 송이만, 지금 송이밭만 촬영했습니다. 다음에 또 이 부로 사장님 능이밭 한번 촬영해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노을 지는 거 보이죠?
자, 보세요. 지금 이제 해가 실집니다. 이 지금, 지금 저 안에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너무 늦은 관계로 자, 송이밭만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송이 보시면은 이래 보면은 나쁜 건 안에 벌레 먹고 시커먼데 깨끗하죠. 이거 보세요. 이 사장님이 워낙 송이 이 산을 관리를 잘해서 깨끗합니다. 기름장 딱 찍어 가지고, 음. 아, 송이 진짜 좋습니다. 자,
이, 마- 그냥 이 맛에 산에 다니는 거야.
그 맞아요. 이 맛에, 음, 산단, 어, 어, 음,
봐요. 송이는 이렇게 크게 먹어야, 크게 먹어야 맛있는 게.
음.
이렇게 쏙 굉장히 좋아요.
여기 보세요. 속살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어, 이렇게 돼야 정상이에요. 오늘은 문경 점촌시장 와서 송이능이 이렇게 가격을 알아봤는데 여기가 착한 가게입니다. 제일 물건도 좋고 싸고 그렇습니다. 자, 태흥식품. 자, 어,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하시면 사장님이 택배로 막, 어, 보내드린답니다.